안녕하세요. 생생티비의 생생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사슴풍뎅이 한 마리가 있죠? 얘가 어떻게 얻은 사슴풍뎅이냐면 제가 오늘 계곡을 갔었거든요. 그런데 그 계곡에 살모사도 있고 개구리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개들이 너무 빨리 도망쳐버려가지고, 그리고 살모사는 또 위험해서 전 안 잡았습니다. 개구리는 잡으려고 했는데 도망쳤어요. 그래서 못 잡았고요. 그런데 가려고 하는 중에 어 저기 돗자리 깔아놓은 곳으로 가고 있었는데 사슴풍뎅이 한 마리가 계곡에 빠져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통이 뭐 별로 없어가지고 이 통에다 젤리 넣어주고 흙 넣어주고, 작은 통이지만 비록 그렇지만 얘를 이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집을. 얘가 멈춰있는 이유가 죽은 것도 아니고 자는 것도 아니고 얘가 갑자기 놀라가지고 놀라서 이러거나 얘가 계곡에서 오는데 살짝 멀어가지고 얘가 힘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멈춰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등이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등이 이렇게를 자세히 보면 얘가 빨개요. 등이 왜 빨가냐면 보통 사슴풍뎅이는 등이 하얗잖아요. 그런데 얘가 계곡에 가서 물고기나 수석 곤충들 잡으러 갔는데 얘가 있던 거라서 물속에 빠져있는 거라 얘가 물가, 물도 같이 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물을 빼긴 뺐는데 물방울이 맺혀 있어가지고 그때 얘가 자주 뒤집어졌거든요. 얘가 그때 얘가 뒤집어졌는데 물에 등이 닿으니까 얘 등이 빨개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습도가 높으면은 사슴풍뎅이의 등 딱지날개 색깔이 빨개지고 습도가 높으면 딱지날개 색깔이 하얘진다고. 근데 왜 이렇게 빨강 하양이 계속 바뀌는지가 모르겠어요. 이 이유를 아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저기 어떤 딱딱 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 안 들릴 수도 있는데 들리시면은 그 이유가 육각형 형아님이 바로 옆에서 작업하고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육각형 형입니다.
이제 끝났는데요.
자, 어, 아까 말했듯이 이 습도에 따라 몸이 바뀌는 거예요. 몸에 있는 털, 털이 접히게 되면 그 몸의 색깔은 원래 빨강인데 털 때문에 하얗게 된 거고, 털이 물을 받아서 털이 딱 가라앉았을 때 그때 빨간색이 딱 보이는 거죠. 아마도, 아마도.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사슴풍뎅이를 찾아봐, 어, 아, 어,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이 사슴풍뎅이는 또 이제 끝날 거지만 한마디만 할게요. 사슴풍뎅이가 뿔이 있는데 뿔이 사슴벌레처럼 탁 탁 하고 집을 수도 없고 위로 던 위로 장수풍뎅이처럼 들쳐 올리기에는 턱이 너무 뿔이 너무 작아가지고 사슴풍뎅이는 손톱으로 상대를 긁으면서 싸움을 합니다. 그래서 앞다리가 되게 특화가 돼서 앞다리가 되게 길어 깁니다. 뒷다리에 비해 앞다리가 되게 길어요. 중간다리하고. 그럼 다음 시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